그 서정이랑 같이 쇼핑을 갔다? 그 바지 사이즈가 뭐 삼십육, 삼십팔, 사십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. 근데 사십사가 생각보다 개 커. 아니 진짜 커.
<laughs> 어, 그래?
봐봐, 그냥 보기만 해도 이만해.
아, 그래?
근데 이제 서정이가 삼십팔이면 된대.
어, 아, 나 그런 거 진짜 싫어.
아, 나 진짜 짜증나.
아, 나 너무 스트레스 받아.
야, 내가, 야, 내가 날 모르냐? 야, 뭔 소리야.
어, 아, 똑같아. 아, 언니, 솔직히 친구들한테 정색 잘 안 하죠.
어, 어.
저도 잘 안 해요. 근데 제일 정색할 때가 친구가 자꾸 옷가게 가서 야, 이거 안 맞는 사람 없어. 야, 이거 <laughs> 야, 이거 진짜 무조건 야, 야, 이거, 야, 이 백 퍼센트 맞아.
야, 야, 이거 안 맞으면 사고야. 이래.
이거 안 맞는 거 말이 안 되면. 그 말이 안 되는 게 <laughs> 나라고.
나라고.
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진짜 말 안 통하면 아, 그럼 나 입어볼게. 이런 다음에 입어.
봐, 보여줘야 돼.
그다음에 보여주면 안 맞는다 했잖아. 그럼 친구가 미안해. <laughs> 아, 진짜 미안해. 진짜 마주쳤어. 내가 안 맞는다 했잖아. 내 몸은 내가 알지.
나 똑같이 그랬어. 내- 야, 내, 내가 보여줄게. 야, 봐봐. 야! 야! 그랬더니 아, 언니 그럼 사십에 맞을 거야. 사십이. 야! 야, 장난 아니야? 내가 사십이?
네 눈으로 봐.
야, 사십이? 안 된다고! <laughs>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까지 가는 거야.
<laughs> 끝까지 간다.
사십 끝까지 가. 난 무조건 끝까지 가야 된단 말이야.